올해부터 영종 지역 주민들의 대중교통비 지원 절차가 개선됩니다. 그동안 영종 지역 주민들은 대중교통비 지원을 받으려면 분기별로 신청을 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올해부터는 일 년에 한 번만 신청하면 됩니다. 신청 기간도 기존에는 십 일이었지만 앞으로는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합니다. 올해 신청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영종 지역 주민 대중교통비 지원 포털을 통해 진행되며, 이번에 신청하면 올 사 분기까지 자동으로 지급됩니다. 한편 영종 구간 공항철도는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제가 적용되지 않아 영종 주민들은 비싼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. 이에 인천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